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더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기도 시리즈 21번째 시간입니다. 응답이 없어도 의심 없게 하소서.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응답이 없어도 의심 없게 하소서. 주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응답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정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계속 침묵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저도 너무 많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패댕이 쳐서 그냥 버려진 것 같은 느낌. 분명히 나를 사랑하시고 또 불러서 목사를 만든 거 주님이신데 아무것도 하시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다 알아서, 네가 알아서 해, 뭐 이러는 것 같고 그런 마음이 막 치고 들어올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주님이 원하는 것인가? 이것이 항상 네 꼴이 되지 않을 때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거는 주님께서 분명히 원하는 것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해도 그것이 주님이 원하는 게 아닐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메신저로 쓰기를 원하는데 그 메시지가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지만 우리의 삶에 간증을 쓰실 때도 많습니다. 성경에 나온 사람들, 오늘 나오는 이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다른 본문에 나와 있는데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헬라 여인입니다. 이 헬라 여인을 들어서 지금 하나의 간증을 만든 거잖아요. 이 사람은 하나의 컨텐츠를 지금 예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뒤따라오면서 계속 소리 지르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주님이요, 주님이요. 내 아이가 귀신 들렸습니다. 그것도 흉악한 귀신이 들려가지고 아주 고통 속에 헤매고 있습니다. 주님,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고 막 소리 지르면서 가는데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안 하시고 그냥 가기만 하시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 볼 일만 보는 것 같은 거죠. 하다못해 보다 못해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시끄럽잖아요. 그냥 가라고 하시죠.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불러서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줌이 합당치 않다. 다른 본문에 보니까 자녀부터 배불리 먹이고 난 다음에 주지 않냐 이런 표현을 하십니다. 이 여인의 말이 개들도, 여기서 나오는 개는 들개가 아니에요. 애완견이에요. 애완견. 애완견도 주인이 먹을 때 옆에서 쳐다보고 있으면 하나씩 주지 않습니까?
그거라도 주십시오. 부스러기라도, 부스러기 은혜라도 나에게 주십시오. 그렇게 이제 청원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다 그러시면서 그 질병을, 딸의 지병을 고쳐주신 겁니다. 그러면 이 여인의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지금 그냥 갈 때, 무시하고 갈 때, 자기가 지금 무시당하는 거잖아요. 그죠? 소리는 계속 지르고 있는데 소리를 지를 때 보통 부담스러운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계속 나를 쳐다볼 거 아닙니까? 그냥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내가 소리를 지르면 다 나를 쳐다보고 눈빛이 어떻겠어요? 눈빛이. 어? 좀 시끄러우니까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좀. 막 이렇게 하는 눈빛이 말 안 해도 계속 쏟아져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은 모른 척하고 그냥 계속 가신단 말이에요. 이게 그 짧은 시간이지만 그게 우리의 인생으로 들어와 버리면 그 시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가 불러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는 것 같은 거죠. 상대도 안 해주시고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예요. 사람들로부터는 멸시받고 예수님은 무시당하고, 그러면 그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야, 사랑의 예수님? 웃기고 있네. 사랑의 예수님은 무슨 사랑의 예수님이야. 어? 내가 이렇게 청원하고 간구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쳐다도 안 보는데 무슨 사랑의 예수님이야. 그러고서 금방 뭐가 올라올 거예요. 불편한 마음이 확 올라올 겁니다. 근데 이 여인의 특징이 뭡니까? 본질이 감정 때문에 흐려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본질이 감정 때문에 흐려지지 않았다. 우리는요, 본질이 있어도 감정에 따라서 본질이 확확 달라집니다. 본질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감정에 따라서. 내 감정이 훨씬 더 중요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뭐예요? 구원받으려고 예수님 믿는 거잖아요. 아멘이시죠? 아멘이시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거, 그게 너무나도 중요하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큰 대가를 치르시면서 우리에게 주고 싶었던 게 영생입니다. 부도 아니고 쾌락도 아니고 풍성하고 여유로운 삶을 살게 하려고 한 것도 아니에요. 구원 주려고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감정 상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 필요 없어요. 저를 전도한 집사님이 부부싸움을 하는 걸 한번 봤는데 막 이렇게 조금 싸나운 말이 나오다가 지옥 가도 상관없다 막 그러면서 싸우더라고요.
당신 그러면 말이야 지옥 가 그랬더니 지옥 가도 상관없어 막 그러면서 싸우더라고요. 이게 뭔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지금? 감정 때문에 감정이 상하니까 본질이고 뭐고 아무것도 상관없는. 이게 성령 충만해야 되는데 감정 충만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누구에게나 그럴 수 있다. 이 여인은 지금 감정 상했어요. 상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근데 지금 뭐를 안 놓치고 있어요? 지금 본질을 안 놓치고 있어요. 본질은 뭐예요? 내 애가 고침받는 거예요. 내가 고침받는 거예요. 내 애가 고침받는 게 내가 여기 온 목적이지, 내가 사람들로부터 멸시 안 받으려고 온 것도 아니고 예수님은 보고 알아달라고 온 것도 아니에요. 나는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 내 애만 고침받으면 된다. 이 불굴의 마음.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를 알아주십니다. 알아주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9절에 보니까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같이 한번 해볼까요? 믿음의 결국 곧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의 목적이 뭐냐? 너 왜 예수를 믿고 있느냐? 너 왜 신앙생활하고 있느냐? 그 결국 그 목적이 뭐냐? 구원이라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우리 다 그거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때문에 자꾸 그 본질이 희석됩니까? 그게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유일한 목적이기도 한 거예요. 근데 그 목적이 흔들려요. 상황 때문에 흔들려요. 감정 때문에 흔들려요. 마치 그 누굽니까? 나아만이 병 고치려고 왔었잖아요. 자기 문둥병 고치려고 왔잖아요. 그런데 엘리사가 가서 요단강에 7번 몸을 씻으라 그랬던 기분이 확 나빠져요. 거기를 이렇게 얘기하는데 열왕기하 5장 10절부터 나오는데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여기에 내 생각이 딱 들어간 거예요. 자기가 기대했던 상황인 거죠. 기대했던 상황은 그가 엘리사가 나에게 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그러니까 자기가 문둥병에 걸렸으니까 만지지는 않을 거지. 만지지는 않겠지. 그래도 여기가 문둥병에 걸려있으면 여호와여 여기를 고치소서 이렇게 하겠지. 이렇게 상상을 한 거예요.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내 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래서 참 중요한 조언자가 나옵니다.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라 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맞는 말이죠. 이 사람이 지금 상상했던 거랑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요. 자기 무시당했어요. 아니, 내가 자기네 지금 북이스라엘인데 북이스라엘은 지금 지배를 받고 있어요. 자기네 나라를 지배하는 나라에 장군이 왔는데, 아니 선지자가 나와보지도 않아. 아, 이런 푸대접이 있나? 이런 모독이 있나 말이야. 감정이 일단 확 상했어요. 근데 가서 목욕하래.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하래. 내가 목욕하려고 여기 왔냐? 이런 생각이 확 들어온 거예요. 감정이 확 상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왜 왔는지를 몰라요. 잊어버린 거예요. 갑자기 감정이 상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감정 믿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감정이 상할 때는요, 감정이 다인 것 같거든요. 속이는 거예요, 우리를. 근데 감정이 상해 있을 때는 어떤 결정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각오도 하지 말아요. 내가 화나 있으니까 지금은 어떤 결정이나 말을 하면 실수하는 거예요. 근데 지혜로운 조언자가 옆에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내 아버지요, 이렇게 얘기하면 완전히 자기를 탁 낮추고서 겸손하게 얘기하는 거죠. 어? 장군님 이래도 될 텐데 나는 당신의 자식이라 이거죠. 나는 어떤 당신의 권위 앞에서 그냥 아들처럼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지만 당신에게 한마디 여쭙겠습니다. 여기 왜 왔습니까? 그거예요. 만약에 선지자가 가서 이웃 나라를 쳐서 무찔러라 그러면 안 갔을 것 같습니까? 병을 고친다는데? 아, 그런데 들어가서 7번 목욕하라는데 그게 뭐가 어렵습니까? 뭐가 어렵습니까? 그러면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거기서 나아만이 훌륭한 게 또 그건 것 같아요. 보통 힘 있고 능력 있고 그러면 그러면서 네가 내 기분을 알아? 막 그러면서 한번 해붙였을 텐데 네 말이 맞다. 내가 병 고치려고 온 거지. 그리고서 가서 진짜로 목욕을 합니다. 7번 씻었더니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와서 엘리사를 뵙습니다. 자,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런 고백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본질을 잃어버리면, 자기가 왜 거기에 왔는지를 잃어버리면, 잃어버리게 된 이유가 뭐라고요?
감정 때문에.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돌아가서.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돌아가니까 감정이 상해버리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본질까지 잊어버려요. 내가 왜 여기에 왔는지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고 돌아갔다면 문제 해결이 됐겠습니까? 안 됐지요. 주님 앞에서 지금 주님 앞에서 응답받는 조건을 지금 그 어떤 비밀이라고 할까요? 응답받는 비결 뭐 이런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예요? 겸손해지라는 거예요. 목적에 집중하고 겸손해라. 우리는 하나도 잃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내 감정도 안 다치고 기분도 안 다치고 내가 생각한 대로 착착착착착 맞아 돌아가기를 바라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거 신경 안 써요. 신경 안 써요. 오히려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오히려 상하게 해요. 그걸 즐기시는 게 아니에요. 본질에 집중하라고 하는 하나의 메시지를 주시려고 지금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본질에 집중한 사람들은 응답받았습니다. 뒤에서 소리치고 하나님 내 눈을 뜨게 해주시오 막 그러면서 소리치면서 갔던 그 소경들, 소경이 사람들 뒤따라가는 거 얼마나 어려워요. 근데 한참을 갑니다. 제가 포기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아요. 끝까지 따라오면서 막 소리칩니다. 그 눈도 안 보여가지고 막 이리 채이고 저리 채이고 돌부리에 발 채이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쫓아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목적에 집중하는 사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끝까지 기도해라. 주님께서 이 아이의 병 고침을, 귀신 들림을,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딸은 거기에 없었는데 이미 예수님의 선포와 더불어서 그 딸의 병이 나음을 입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기도 응답을 위해서 존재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걸 놓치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 응답 받으려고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재정 문제, 건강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감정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주님이 해결해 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오는 거예요. 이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 온 사람들은 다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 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문제 해결받은 사람이 예수님과 좋은 관계를 꼭 맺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아십니다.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 온 사람은 문제 해결되면 가요.
10명의 문둥병자가 왔는데 예수님께 온 사람 몇 명이에요? 한 명이에요. 예수님께서 원했던 건 뭘까요? 병 고쳐주는 게 예수님이 원하는 거였습니까? 아니에요. 그걸 고쳐줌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눈이 떠지고 좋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기도 응답은 기도 응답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응답되고 난 다음에 너 나랑 더 친하게 지내자 그런 거예요. 선물이라면 선물을 주는 이유가 뭡니까? 선물을 왜 줘요? 친해지려고 주는 거예요. 어? 근데 선물에 눈이 멀어가지고 그걸 준 사람을 기억을 못해요. 이거는 아닌 거예요. 관계가. 어? 선물보다 더 좋은 게 선물을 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이죠. 주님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것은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영생을 선물로 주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게 우리가 느끼면 이걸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겠어요. 그런데 당장 200만 원 필요합니다. 여기에만 막 집중되는 거죠. 영생이 그 크고 아름다운 게 돈 200만 원 때문에 안 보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1, 20만 원 때문에 그게 안 보여요. 빈정상해버리고 감정상해버려요. 그래버리면 하나님의 뜻이 어그러나요. 본질이 벗어나 버리니까 하나님의 계획도 안 맞아 들어가요. 우리가 예수님이 영생을 주겠다. 대신에 대가를 지불해라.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대가를 내 영생을 줄 테니까. 그러면 얼마를 드려야 돼요? 얼마를 드리면 천국에 들어갈 티켓을 얻겠습니까? 계산이 안 된다고 말하잖아요. 그건 우리가 지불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지불할 수 없는 선물을 우리가 받아놓고 그거 받았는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거 받은 그 기쁨 하나로 모든 걸 다 이겨냈어요. 다 이겨냈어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뭐 할 것 없이 다 이겨냈어요. 뭐 가지고? 영생을 얻었다. 이거 하나로. 근데 지금 더 크게 작용하는 게 영생보다 내 문제 해결해 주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문제는 문제가 없어요. 영생을 얻었으니까. 영생을 얻었는데 무슨 문제가 돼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 가면서 자꾸만 영생은 왠지 관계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의 문제가 아니니까. 지금 당장의 문제가 벌어지면 이 문제가 더 크게 보이는 거죠. 그게 뭐예요? 지금 감정, 이 여인대로 하면 감정상에서 본질을 흐트리트린 거예요. 근데 그게 실상이거든요, 지금. 우리의 마음이 그렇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천국은 이미 우리가 얻어놓은 거니까 지금 필요한 이건 이제 하나하나 이제 하나님 해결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이제 해결사로서 주님을 자꾸 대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9장 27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도 열심히 해놓고 봉사 열심히 해놓고 우리도 버림받을 수 있다. 바울이 그렇게 고백했으면 우리는 10번은 더 그렇죠. 우리는 10번은 더 그렇죠. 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는 십자가를 지는 삶을 원하셔요. 주님이. 너희들이 가장 큰 보화를 얻기 위해서, 그게 뭐예요? 천국이죠. 이 보화가 뭐예요? 진주. 극히 값진 진주. 밭에 감추인 보화. 그거 너희들이 발견했다. 그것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모든 것을 다 팔아라. 다 팔아라. 다 팔아서 그거 하나를 얻어라. 그거 하나를 얻는데 네가 판 것보다 그게 어떻다? 훨씬 비교할 수 없이 큰 가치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 자꾸만 우리의 주변의 환경을 우리가 시선을 빼앗기면 물에 빠졌던 베드로처럼 자꾸 예수님과의 시선을 놓쳐버리게 되면 빠지게 됩니다. 내 시선이 지금 내 본질이 복음 앞에서 또 영생 앞에서 내가 바로 서 있는가. 그것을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절제하면서 경건의 삶을 살고 신부로서의 아름다운 내면의 단장을 잘 하고 있는가. 내 마음의 성전은 내면이 금칠이 잘 되어 있는가. 거기에 백향목 향기가 나고 있는가. 겉은 괜찮은데 속이 정말 내면이 잘 준비되어져 가고 있는가. 우리의 본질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이 땅을 뭐 다 내팽개치고 살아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 아시죠? 본질을 망각하면 이 땅의 것만 신경 쓰면서 살게 됩니다. 내 문제 해결에만 신경 쓰면서 삽니다. 근데 주님께 목적을 두면 어느 사이 그것들은 슬슬슬슬 이렇게 해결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냥 주님이 다 아시니까, 우리의 처지를 아시고 상황을 아시니까 우리가 본질에서 내가 벗어나 있으니까 주님께서 손을 안 대시는 거예요. 일부러 더. 그럼 내가 주님만 바라보고 있고 주님과 관계가 좋으면 주님이 알아서 다 해주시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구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구할 필요 없다. 알고 있는데 뭘 구해. 뭐를 해라? 너는 주님의 나라를 구해라. 주님의 나라를 먼저 구해라.
오늘 이 자리에 나왔는데 이 시간에 이 여인의 이런 무시당함이 없었다면 이런 교훈은 남지 않았겠죠. 나아만 장군이 그런 모욕을 이겨내지 못했다면, 모욕당한다고 느낀 것을 그걸 돌파하지 못했다면 그에게 있어서 이런 이 시대까지 남아있는 이런 교훈은 없겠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각자마다 다 고난이 있습니다. 다 광야의 길을 걸어요. 어떤 사람은 우리가 볼 때는 좀 화려한 길을 가는 것 같지만 어떤 사람은 너무 척박한 길을 가고 있고, 그런데 그 개인 개인마다 다 자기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땐 너무 화려해 보이지만 어떤 사람이 자식이 애들이 너무 막 그 산만하고 너무 열심히 뛰어다니니까 운동화가 늘 쉽게 찢어지더랍니다. 더러워지고. 그래서 이 운동화를 빨아야 되는데 이제 세탁기가 고장난 거예요. 그래서 세탁기를 사러 중고 그 어플을 뒤져가지고 갔대요. 갔더니 그 집이 너무 잘 사는 거예요. 너무 잘 사는 거예요. 야, 정말 비참하다. 정말. 이런 집에 와서 여기에서는 필요 없다고 이제 버리는 세탁기를 내가 가져가니 참 기분이 묘하다. 그러면서 이제 그 집에서 이제 세탁기를 가지고 오는데, 이제 조금이라도 깎을 요량으로, 내가 이제 혼자 애들을, 남자애들을 좀 키우고 있는데, 애들이 신발이 너무 빨리 더러워지고, 그래서 헤어져서 좀 깨끗하게 신기려고 가져가는데 좀 싸게 좀 주면 안 되냐, 뭐 이런 이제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랬더니 이 이제 부부가 있었는데 여자분이 울면서 방으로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아, 내가 깎아달라는 게 이렇게 잘못한 건가? <laughs> 이러면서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 남편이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야. 우리 집에도 딸이 하나 있다. 이 아이는 이제 나면서부터 좀 다리가 불편하기 때문에 한 번도 뛰어다녀 본 적이 없다. 그 생각 때문에 이제 우리 아이가 신발이 헤어질 정도로 그렇게 돌아다닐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마 울면서 들어간 것 같다고. 그러면서 이제 가지고 왔는데 이분의 마음이 그동안에는 이놈들이 너무 빨리 신발을 막 이렇게 헤집고 다니고 더럽히고 막 이러니까 그 정말 아빠도 힘들고 어려운데 그걸 다 하려니까 막 짜증이 나고 그랬었는데 그 집에 보니까 어때요? 아, 너무 감사한 거죠. 너무 고마운 거죠, 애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내 십자가만 있는 것 같죠.
내 자식들만 저렇게 천방지축인가 생각되고, 저 집은 저렇게 아름답게 잘 준비되고 단장되어 있는데 싶어도 우리가 다 자기 십자가가 있는 거, 주님께서 다 자기 십자가를 지게 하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묵묵히 따라가는 거예요. 발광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매라고 했으면 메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 십자가는 더 좋아 보이는데 저 십자가는 가벼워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거라면 내가 감사함으로 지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이 기도를 통해서 얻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하고 부르주셔서 기도하겠습니다.